병무청장님, 혹시 가습기 살균제 사건 들어보셨죠?
네. 예, 얘기 들어봤습니다.
이 사건은 94년부터 2011년 사이에 가습기 살균제를 사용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과 건강을 잃은 사건이고 지금도 이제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하기 위해서 사회적 참사위원회가 구성이 됐고 이 사참위 보고서에 따르면 사망자가 2만여 명, 건강 피해자만 95만 명이 발생한 것으로 추산된다고 그래요. 근데 실제 이제 정부가 공식 피해로 인정한 피해자는 1,558명, 정부 피해 신고자는 6,883명인데, 근데 이제 정부가 인정한 폐 손상 피해자 221명 중 57%인 125명이 당시에 5세 미만의 영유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는 정부 인정이니까 정부가 인정하지 않은 피해자까지를 만약에 대입해 보면 상당한 수의 영유아 피해자가 좀 있었을 것이라고 추산이 되죠. 그런데 이 영유아들이 이제는 세월이 흘러서 군내에 입대해야 되는 지금 이제 청년들이 된 거죠. 병무청장님, 이 친구들이 그런 이제 피해를 잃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 친구들이 신체 활동 능력이나 혹시 또 일상생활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대단히 불편할 텐데 어떨 것 같습니까?
예. 많이 힘들어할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일상생활 자체를 유지하기가 상당히 지금 힘든 상황이어서 거의 대부분은 만성 피로증후군이나 조금만 움직여도 사실은 이제 호흡곤란 등이 있어서 수시로 응급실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당사자는 물론이고 가족들도 늘 보살펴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병무청도 2021년도 2월 달에 간질성 폐질환에 대한 신체 등급 판정 기준을 신설해서 피해 장병들에 대한 모니터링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그걸로 충족을 시켜줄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저희들이 미만성 간질환 폐질환 개정안을 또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것이 뭐 현재의 상황이 아니고 최초에 검사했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상황이 어떤가를 봐가지고 판정할 수 있는 지금 개정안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네.
또 다른 하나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간질성 폐질환이라든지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걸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는 뭐 천식이라든지 또 아니면은 기관지염 이런 것까지도 같이 연계지어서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언론 보도도 됐습니다만 가습기 피해자가 첫 번째 신검에서 이제 현역 판정이 나온 거죠. 몸 상태로는 군대 생활이 힘들 것 같아서 재검 신청을 했고, 병무용 진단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이제 운동 부하 검사, 일명 이제 왕복 달리기를 한 거죠. 그 왕복 달리기를 하다가 이 폐가 찢어져 가지고 폐 일부를 드러내는 수술을 받았다고 그래요.
예.
그리고 그 후로 이제 5급 전시근로역 판정을 받았는데, 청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습기 살균 피해자들의 현황과 관련해서 조금 더 병무청에서 신경 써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사회적 참사에 의한 피해자들은 사회적 배려가 필요한 만큼 환경부나 또는 당사자 이런 분들하고 긴밀하게 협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